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프로그래머 올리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지난번 함께 분석했던 에스엠라이프디자인입니다. 지난 분석 영상에서 제가 에스엠라이프디자인은 케이팝 인프라 강자, 실적 개선 기대주로 강력하게 분석해드렸습니다. 드디어 확실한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방송을 보고 투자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역시 펀더멘탈을 믿고 투자하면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에스엠라이프디자인이 올랐는지에 대해서 복기 한번 해봅시다. 케이팝 시장 인프라 수혜, 모회사인 에스엠그룹의 앨범 판매량 증가와 엠디 물류 수요 확대, 특히 고마진인 물류 부문의 성장이 실적 기대를 키웠습니다. 또한 스튜디오 임대 등 신규 사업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올렸습니다. 성장이 정체된 기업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했습니다. 더불어서 올해 사월 달에 경영진이 직접 자사주를 매입하며 주가 저평가와 책임경영 의지를 보여준 것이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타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체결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나 오르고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을 잡기 전에 이제 다음 시나리오를 작성해 볼 차례입니다. 에스엠라이프는 일 차 체결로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매집봉을 띄운 다음에 다시 한번 본연의 주가의 자리를 되찾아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여기서는 제가 특별히 강조드렸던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 남은 물량들을 홀딩하는 관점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에스엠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지지 구간들을 이탈함으로써 여기서부터 홀딩할 물량들은 사실상 없었어야 됩니다. 홀딩하셨다라고 하셨어도 중요한 지지 구간 손실로 이어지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관점에서 홀딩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본인의 본전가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대응을 해주시고, 이제 신규 관점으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을 다시 한번 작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을 작도했을 때 중요한 지지 구간들은 그 다음에 저항 구간들을 이렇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위로는 이십칠 퍼센트, 오늘 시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 저항대에서 머물러 있고, 다음으로는 지지 구간이 전고점 박스 상단에 있는데 현재 박스 안으로 회귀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지지 구간과 일 년선, 이평선이 만나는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더불어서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박스 상단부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추세선이 이탈하지 않는 구간, 여기죠. 천이백 원 부근 차트를 확대해 볼까요?
차트를 이렇게 확대했을 때 보시면은 일 차, 이 차, 그리고 하단 중앙선 부근에서 삼 차 받아주시면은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량의 거래가 터진 다음에 매집봉을 띄웠기 때문에 다음 주가가 바로 횡보 후 바로 올라가 줄지, 아니면은 상단에서 지지가 나올지, 다음 구간에 지지가 나올지, 그 다음 구간에 지지가 나올지는 여러분들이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저도 감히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정도의 시나리오, 분할 가능한 이 정도 시나리오를 세운 다음에 다시 한번 분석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 왜 올라갈 수밖에 없었는가 보시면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전에는 거래량이 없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렸고, 코로나 팬데믹 이후, 양적 완화 이후 거래량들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런 대량의 거래들은 세력의 이탈로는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고, 추세선을 강력하게 그었을 때 여기서 추세를 돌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 짧은 추세를 그으면은 이십오 년도 초에 추세를 돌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따라서 세력들이 여기가 바닥을, 단기 바닥을 만들고 이전의 물량들을 다시 한번 소화해주는 방향성을 보여준다라고 저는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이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고 방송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신규 관점은 시나리오로 이 정도로만 봐주시고, 좋은 눌림 구간, 좋은 횡보 박스가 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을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대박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트 읽어주는 프로그래머 주식 올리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